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앱토스 보고 가실 건데요. 앱토스 지금 만 천백구십 원 라인에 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매수 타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시장 상황의 매매 대응까지 모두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돈 버는 매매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앱토스 일봉으로 좀 볼 건데요. 앱토스 일봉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P two E 시장 장세가 되면서 한 오백 퍼센트의 상승을 이끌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상승세 모두 반납하고 조정을 주는 모습 보여줬는데 지금 조정의 끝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일선이 이십일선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지금 매수 타점이 나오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잡아가신다고 하면 만 삼천 원 라인까지도 육십일선 확인하고 내려오는 모습 보여줄 수 있고, 단기, 장기 이평선들이 수렴한 이후에 다시 한번 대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앞에 악성 매물들이 많아요. 그래서 앱토스 같은 경우는 이거 소화하고 갈 거기 때문에 장기, 단기 이평선 수렴한 모습 보여진 이후에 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앱토스 정확한 매수 타점 이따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혹시 지금 고점에 앱토스 물려있거나 다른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횡보장에 빠지고 있거나 내 계좌가 망가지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종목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 번과 함께 보유자산 캡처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칠 번과 함께 평단가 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올바른 매매로 매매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일 년 하나로 하는 거고요. 코인 전문가가 일 등부터 백 등까지 편차가 심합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수학을 일 등부터 백 등까지 나눠놨을 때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일 등 결과랑 백 등 결과가 다르듯이 코인도 똑같아요. 일 등 전문가가 분석하는 거랑 백 등 전문가가 분석하는 거랑 내 소중한 돈이 달려있지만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하시는 분들한테 종목 분석도 맡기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여자 혼자서 제 능력으로 살아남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신규를 원하시면 신규 타점, 추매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 추매 타점, 손절을 원하신다 그러면 가장 손실 안 보는 선에서 손절하실 수 있도록, 아니면 수익 구간이 어딘지 제가 정확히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모두 제 정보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도움 받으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레딧 공동 창업자가 P two E 오 년 안에 모든 게임이 표준이 된다라고 했어요. 지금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P two E 종목의 대장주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더 발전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P2E 섹터의 호재 뉴스는 앱토스의 가격 변동 그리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앱토스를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앱토스 주봉으로 좀 살펴보면요. 하락 추세에서 상승 돌파 시도를 하고 있지만 상승 돌파 완벽하게 하고 있지 못한 모습이기 때문에 앱토스는 지금 주봉이 이제 양봉으로 좀 바뀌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오주선 위로 간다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력 발휘해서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밑으로 빠지는 일도 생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분할적인 관점으로 매수 대응을 해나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나도 이런 앱토스 정보, 실시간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시장 정보 가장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매매 대응할 수 있도록 소통방 만들어 놨으니까 소통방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칠 번과 함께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포모라고 들어보셨나요? 다른 사람이 누리는 좋은 기회를 나만 놓칠까봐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마음인데, 친 리플 변호사가 엑스알피 이 달러 도달할 거지만 그때 돼야 포모가 시작될 것. 그러면 우리는 도태되는 시장에 나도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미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달러가 이미 올라갔을 때 불타기를 한다는 건데 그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앱토스도 지금 저점에 있고 모든 종목들 유월 달에 불장이 온다 그러면 저점 파악되는 종목들 날아갈 것도 많습니다. 근데 지금 참여를 하셔야지 불장이 와서 포모증후군, 나도 이 투자에 있어서 도태가 될까봐 그때 불타기를 한다 그러면 결국에 우리는 또 계좌 손실, 망가지는 계좌를 보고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종목들 잡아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나도 그런 종목들 유월 불장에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단타라고 넣어주시면 제가 문자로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실시간 소통하시면서 실시간 매매 대응까지 하고 싶다 하시면 칠 번과 함께 실시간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오월에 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비트럼 이십 퍼센트, 스팀달러 십일 퍼센트, 썬더코어 이십구 퍼센트 제가 드린 문자로만 이렇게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받으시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드릴 거라서 다들 하실 수 있어요. 문자 받으셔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자, 보시면은 들어오시면 제가 현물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시장 상황 대응해드리면서 여기 실시간 소통방이 더 빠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바로바로 매매 타점 나오는 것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신다 그러면 이렇게 수익 걷어가실 수 있고, 오월 동안 한 달 동안 현물로 수익 낸 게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결국에는 천만 원 들고 하셨다 그러면 손절 다 포함해서고요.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고, 백만 원 정도 하셨다 그러면 사십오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투자를 돈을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하면 저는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이라도 쳐다보실 것 같아요. 실력 검증되시면 그때부터 하시면 되고, 만약에 제가 도움 드려서 저랑 소통하시면서 돈 많이 버셨다, 다른 분들도 이런 정보 받아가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앱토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